23조 2700억 원. 이 엄청난 돈이 한순간에 사라졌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대한민국 미래를 좌우할 핵심 기술이 지금 해외로 유출되고 있습니다. 누가, 왜, 그리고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 이 충격적인 소식과 함께 대한민국 국민들이 구글 트렌드 기술 분야에서 가장 많이 검색한 최신 기술 뉴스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래를 여는 AI 소식입니다. 앤트로픽이 공개한 클로드 소네트 4.5는 현존하는 AI 중 코딩 능력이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특히 복잡한 컴퓨터 작업 벤치마크에서 기존 모델 성능을 압도적으로 뛰어넘으며 AI가 단순한 텍스트를 넘어 실제 문제 해결사로 진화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발자들의 생산성이 얼마나 혁신적으로 바뀔지 기대됩니다. 다음은 게이머들의 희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게임 패스가 에센셜, 프리미엄, 얼티밋으로 플랜을 재편하며 역대급 업그레이드를 단행했습니다. 얼티밋 플랜에는 연간 75개 이상의 신작과 인기 콘텐츠가 포함되고 클라우드 게이밍 품질도 1440p로 향상되어 구독 모델이 게임 시장의 주류가 되는 속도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생산성을 높여줄 새로운 도구도 등장했습니다. 로지텍의 MXMaster4 무선 마우스는 햅틱 피드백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마우스를 조작할 때 진동으로 피드백을 주어 단축키 사용을 돕고 커서가 화면을 이동할 때도 미세한 진동을 제공해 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한편 중국의 샤오미는 서울 구의와 마곡의 2호점과 3호점을 열며 한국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가성비로 젊은 층을 사로잡은 샤오미는 다음 달 용산에 대형 가전까지 지원하는 서비스 센터를 개설하며 그동안 약점으로 지적되던 사후 서비스까지 완벽하게 보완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가장 중요한 이슈로 돌아가겠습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국가 핵심 기술 유출로 인한 피해액이 무려 23조 2700억 원에 달합니다. 전직 임원들이 수십억 원의 연봉과 막대한 지분을 대가로 기술을 빼돌려 중국 기업이 단기간에 한국을 추격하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문제는 이 기술 유출범들에 대한 처벌이 너무 약하다는 점입니다. 업계에서는 솜방망이 처벌로는 국가 경쟁력을 지킬 수 없다며 기술 유출을 간첩죄에 준하여 강력하게 처벌할 수 있도록 법 개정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기술 혁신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지만 그 혁신의 결실을 지키는 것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23조 원의 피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미래 세대의 기회 비용입니다. 강력한 법적 장치와 사회적 공감대가 절실한 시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